근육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잖아. 근데 우리가 한마디로 감각이 제일 좋은 부분이 가운데 벨리 부분이라고 한다면 벨리 부분이 늘어날 때 그 감각을 느껴야 되는데 벨리 부분은 스티프하고 늘어나지 않고 다른 부분이 늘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어쨌든 알오엠이 갔으면 섬유질은 그만큼 늘어날 수밖에 없잖아, 물리적으로. 근데 감각이 강한 부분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다른 부분이 늘어나는 거지. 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그걸 자꾸 늘리면 내가 지금 해준 벨리 부분이 늘어날 수 있게 조치를 취한 다음에 스트레칭을 해줘야지, 그냥 하면 자꾸 다른 데만 늘어나는 거야. 예, 엄한 데만 늘어나는 거지.
엄한 데만.
예.
저는 약간 근데 왼쪽에서 웨이트가 조금 빠지지 않아요?
그럼 독약을 먹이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웨이, 왼쪽으로 넘어올 때 가다가 조금 안쪽으로 빠지는 느낌인데 이게
지금? 아! 마지막에 안쪽으로 빠진다고? 어떻게 빠진다고? 이, 이쪽으로 아니면 어, 그쵸?
오른쪽으로
어, 그거는 맞아요. 그게 아까
가, 예, 왼쪽에 좀 더 더 실렸으면 좋을 것 같은 느낌이.
어 맞아요. 맞는데 어.
아직은
네, 그 단계 하려면 이제 치료를 두 시간, 세 시간 더 하면 되긴 되겠지만 사람이 근피로가 있기 때문에 어, 이 정도에서 오늘 마무리 짓는 게 좋아요. 근데 선생님이 왜 그 느낌을 느끼냐면은 터미널 스탠스 때를 잘 봐봐봐. 터미널 스탠스 때 아까 우리가 처음 평가할 때 그거를 찾았거든요. 이게 지금 metatarsal 일 번이 내려앉은 케이스예요.
음,
이거 내가 알려준 적 있나?
내려앉았다는 건
아. <laughs> 이거 초초초 심화 과정인데 이거는. 앉아보세요. 잠깐만 보여줄게요. 근데 hemi 환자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이래. 이게 앉아봐봐. metatarsal 분이 가지런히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laughs> 봐봐. 앞으로, 앞으로 조금만 나오세요. 봐봐요. 내가 얘가 이렇게 가지런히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metatarsal이 지금 제 그 배열에서 이탈한 상태인 거야 지금. 그런, 그럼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들어보세요. 들어서 마지막에 이렇게 들어간다고. 이거, 이거. hemi 환자분들이 이 패턴이 있기 때문에 터미널 스탠스를 못 쓰는 거야. 어, 마지막에 들어가죠? 이것 때문에 아까 안쪽으로 들어온다는 느낌을 받는 거예요. 이거. 어. 여기가 떠버리잖아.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되잖아요. 어. 그러면 이제 이 발가락 들어보세요. 발가락을 들 때, 봐봐. 발가락을 들 때 metatarsal이 제 위치에 있으면 발가락, 발가락을 들어 올리는 느낌인데 이게, 이게, 이게 배열에서 이탈해 있으면 얘를 누르면서 이런 느낌이 들어요. 시작. 얘를, 어, 얘가 눌려지는 느낌이 들고, 얘를 배열에 다시 갖다 놓으면 들어보세요. 발가락을 들어올리는 그, 어, 리프팅의 느낌이 나죠. 다, 어, 얘는 pressure의 느낌이 나는 거고, 얘는 올려, 어, 리프팅의 느낌이 나는 거죠. 그죠? 이게 hallucis muscle을 사용하냐 못하냐의 큰 차이가 있어. 여기 지금 티에이, hallucis, digitorum 이렇게 이제 세 개가 같이 사용해야 stability가 맞는데, 얘가 이렇게 이탈해 있으면 그 중에 하나를 사용 못한다는 거지. 삼분의 이밖에 안 되는 거지.
아니, 이거 궁금한데 항상 이렇게 펴서 이렇게 들면은 얘가 덜 가고 얘만 얘가 더 많이.
네. 네. 아,
그래서 항상 궁금했는데 이게 원래 그런가?
아, 이거는 나중에 밸런스가 다 맞으면 고쳐집니다. 네. 이 들어가는 거가 아까 햄스트링 여기 막 아팠던 거, 뭐 여기 뭐 근막 염증 생기는 거, 아, 이런 거랑 다 관련이 있어요. 음. <clears throat> 그런데 그렇다면 얘가 힘이 센 걸까? 얘가 힘이 센 걸까? 자, 해보실래요? 얘는 봐, 봐봐, 지금 봐봐. 자, 시작. 이렇게 갔잖아요. 가봐. 다시.
얼마나.
어, 다시. 얘는 quadriceps에 힘이 안 들어가는데 얘는 quadriceps에 힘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어, 얘는 그냥 이렇게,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발목을 그냥 누르면서 이렇게, 얘는 그래도 그나마 유지되면서 이렇게, 어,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럼 얘가 힘이 더 약한 거지. 알오엠은 얘가 더 많이 나오지만, 어, 이런 게 있는 겁니다. 음. 근데 이거는 이제 얘 힘이 좀 증가하면 얘가 올라가거나 얘가 들어 올라가거나 바뀔 거야. 그거는. 음. 그거는 조금 기다렸다가 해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궁금한 거 질문.
아, 질문하세요.
이제 보면은 선생님이 되게 어떻게 보면 되게 과하게 유연하다고
아니지.
그렇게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되죠.
음, 그, 그러니까
왜 유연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뭔가 stability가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갖고 제가 그렇게 말, 말씀드린 것 같은데, 만약에 이런 이제 보면은 이제 햄스트링 쪽에서 되게 많이 stiff하고 쇼- 어떻게 보면 shortening 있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러면 이제 만약에 간단하게 생각하면 스트레칭 exercise를 할 때 늘어나지 않, 늘어나지 않는다라는 감각은 어떻게 해석이 돼야 돼요? 그런 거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할 때 늘어나지 않는 것 같다? 라는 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고?
그 짧아진 근육을 늘리면은 당연히 lengthening이 돼야 되는 건 맞는 건데.
근데 네, 사실은 lengthening이 안 되죠. <laughs> 늘리기만 해서는.
그냥 그렇게.
그러니까 다시 한번 질문을 다시 한번 해보실래요?
그러니까 이제 머슬이란 결국 머슬은 짧아지게 되면 이렇게 잡고 있, 있게 되면 우리가 이제 만약에 그냥 간단하게 늘려주게 하면은 근육이 늘어나는 감각을 느껴야 되는데 그걸 못 느낀다고 못 느끼면 어떻게?
네. 네네네네. 늘려주면. 네. 네. 환자분이 그걸 못 느낀다고?
네.
아, 못 느낀다.
그러니까 방, 어떻게 보면
그럼 늘어나지 않았다고 해석해야 되냐 그거죠? 어, 못 느낀다. 어. 그렇진 않죠. 왜냐면은 뼈와 뼈, 뼈 사이에 근육이 붙어 있는데 얘를 멀리 했는데 섬유질이 늘어나지 않진 않겠지.
왜냐면 선생님한테 이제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하라고 이렇게 하면은 늘어나는 감각이 안 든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뭐
그렇, 그렇지 않았어요?
네?
감각이 미비하거나, 그러니까 그 늘어나는 양이 미비하거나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우리 선생님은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하시면 안 돼요.
아,
왜냐면 어, 왜 감각을 못 느끼냐면 근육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잖아. 근데 우리가 한마디로 감각이 제일 좋은 부분이 가운데 벨리 부분이라고 한다면 벨리 부분이 늘어날 때 그 감각을 느껴야 되는데 벨리 부분은 스티프하고 늘어나지 않고 다른 부분이 늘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어쨌든 알오엠이 갔으면 섬유질은 그만큼 늘어날 수밖에 없잖아, 물리적으로. 근데 감각이 강한 부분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다른 부분이 늘어나는 거지. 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그걸 자꾸 늘리면 내가 지금 해준 벨리 부분이 늘어날 수 있게 조치를 취한 다음에 스트레칭을 해줘야지, 그냥 하면 자꾸 다른 데만 늘어나는 거야.
엄한 데만.
엄한 데만 늘어나는 거지.
왜냐면 한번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그럼 독약을 먹이는 거죠.
어떤 거요?
혼자 스트레칭 어디까지 하는데?
어떻게 누워서? 누워서? 누워서 어떻게?
햄스트링 스트레칭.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누워서 뭐 이렇게 시켜준다고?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요?
근데 이때 여기 못 느낀다고? 늘어나는 걸?
느껴요?
그냥 땡겨요.
아, 땡겨요?
네.
어.
요렇게.
이게 지금 알오엠이 되게 많이 가잖아요. 이게 되게 위험한 거야.
어, 저, 네, 그, 그, 어떤 그게 궁금한 거예요.
네. 왜 위험하냐면 아까 내가 말한 대로 너무 많이 가잖아 지금.
네.
그러니까 소프트 티슈가 헐렁헐렁한 거야.
음, 저, 저는 그게 그래서 아까 이게 유연하다고 표현한 게 이런.
어. 예, 아, 네네네네네. 이걸 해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네. 근데 머슬은 그, 됐습니다. 이제 하체 근육이 만약에 한 이십 개가 있다 그러면 쓰는 근육이 두세 개밖에 안 되는 거야 지금.
음,
나머지는 다 안 쓰고 있어. 어, 잊어버렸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아까 내가 이렇게 다른 근육을 쓰게 했더니 그 원래 잘 쓰는 머슬을 못 쓰게 했더니 다리는 풀리지만 이 다리 스윙이 나온다는 건 이 다리 스탠스가 걸렸다는 거잖아요. 이게 pons의 어? Medullary pontine reticular formation이고 이게 pontine reticular formation이란 말이에요.
그, 그런 거, 그런 걸로 봤을 때 확실한 거야. 그러니까 근육을 너무 못 썼기 때문에. 그러니까 근육을 못 쓴다는 거는 그 소프트 티슈가 <laughs> 작동할 동기부여가 안 되는 거지. 왜냐면 자꾸 적은 머슬만 쓰다 보니까 뭐, 뭐 근육을 많이 써가지고 뭐 경쾌한 어떤 움직임이 나와야 뭐 그거를 뭐 윤활액을 보내주고 ligament가 늘어나고 뭐 이런 작동이 될 텐데, 한마디로 소프트 티슈도 잠자고 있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올려갔을 때 ligament가 제어를 못하고 계속 넘겨주는 거지 지금.
아, 그럼 엄청 위험한 거네요.
위험한 거지. 하면 안 되지. 또 막 뒤로 넘기고 하면 안 돼. 큰일 나요.
맨날 그랬는데요? 불편해가지고.
<laughs>
다리 여기까지 넘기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다른 머슬들을 쓰게 만들고 그 많이 쓴 거를 톤 다운만 시켜도 확실히 좋은
아니 하지 마. 그렇지. 어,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접근한 거고 올등 받는 효과가 효과가 확실했지 지금.
음, 네네네.
어.
뭐 불편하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그냥 그 이 자체가 너무 불편하고 맨날 이렇게 다리 이러면
불편한 게 어떤 게 불편하다는 거예요? 네. 아, 다리가, 아, 아. 그래서 그래서 막 쭉쭉 눌려야지 편하다고?
그냥 그렇게라도 해야지 느는 것 같아서.
아.
아니면 땅콩 이렇게 하고 누르긴 했는데.
<laughs> 아니 근데 불편하면 하세요. 하긴 하는데, 어.
보여드려요.
예?
보여드려요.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요?
뒤로 그냥 넘긴다는 거 아니야, 다리를?
그냥 벽에다 대고 완전 확 넘겨버려요. 더 오버해서.
어, 아, 그러니까 허리가 아프면 하지 말고, 그러니까 이제 허리 쪽 인대가 늘어나면 그때는 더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너무 과하게는. 근데 이제 불편하면 하세요. 하긴 하는데 너무 그거에 집착만 하지 마세요. 어. 막 이것만이 막 내가 <laughs> 막 이런 거 있잖아. 어. 그래서 <laughs> 어, 그, 그렇게만 안 하면 돼, 돼요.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다시 물어보세요. 예.
아.
수고했다, 나나.